오늘 어린이집 가는 사람? 엄마랑 아빠랑 <laughs> 떨어져서 혼자 가는지도 모르고 하리는 웃고 있어요.
하리야, 오늘 선생님하고 놀까?
어, 생각보다 안 울고 하리동절하고 들어갔지? <laughs>
하리야, 빠이빠이. 안녕하세요. 엄마 화이팅 한번 하고.
아니 눈도 안 마주쳐?
아빠 해봐.
딴짓해.
아니 오늘 어린이집 이후로 지금 이상해.
어, 말, 많이 이상해졌어.
그래? 짱하리 인생 십일 개월, 드디어 첫 사회생활을 하게 됐어요. 바로 어린이집 입소! 아, 독박 육아할 때마다 진짜 이날만을 기다려왔는데 막상 보내려니까 마음이 좀 뭉클하고 아, 너무 애기라서 고민이 되더라고요. 하리는 활동적이고 호기심이 많아서 엄마보다 더 전문적인 선생님의 가르침과 또 친구들이랑 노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서 선택했어요. 과연 하리랑 하리맘은 잘 적응할 수 있을까요? 어린이집 오티 때 뭐 입고 갈지 정말 고민되더라고요. 저도 옐롱이가 아닌 하리맘으로서 사회생활이 처음이라 더 고민되는 것 같아요. 평소에 저는 화려한 스타일의 추구미인데 또 너무 화려하게 입고 가면 선입견 가지실까봐 고민돼서 인치님들한테 물어봤어요. 짜잔! 골라주신 대로 이렇게 입고 갔답니다.
어, 시간이 괜찮은 부모님들은 집에
지금은 이천십오 년 이월 하리 어린이집 보내기 한 이 주 정도 남았어요. 그래서 방금 오티를 하고 왔는데 공교롭게도 오늘 제 스케줄이 너무 많이 몰린 거예요. 그래서 돈 주고 사온 얼굴로 어린이집 첫 만남을 하게 됐는데 다음에 가면 못 알아보시는 거 아니야? <laughs> 어린이집 가야 할 날이 다가오니까 이것저것 걱정이 너무 많이 드는 거예요. 막 우리 애기가 낮잠 시간이 불규칙한데 낮잠 시간에 안 자고 잠투정하면 어떡하지? 또 막 요즘 이렇게 찌르고 때리고 막 떨어뜨리고 하거든요. 근데 같은 반 친구 찌르면 어떡하지? 막 별의별 걱정이 많이 들더라고요. 제 질문 시간에 막 질문했어요. 그 낮잠 시간이 불규칙한데 괜찮을까요? 이제 여쭤봤더니 영세반은 원래 낮잠 시간이 불규칙하다. 어, 근데 한 두세 달 지나면 이제 애기들이, 애기들도 사회화를 한다고 이렇게 같이 좀 어느 정도 맞춰질 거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오히려 더 좋다. 기대가 됩니다. 어? 웃어? 어. 눌러?
하리야, 지금 이제 삼월 달이 어린이집 적응 기간이어가지고 조금 조금씩 어린이집 가는 시간을 늘리는 과정이에요. 근데 엄마랑 같이 가는 기간이 우리 어린이집은 이틀밖에 없더라고요. 그래서 하리랑 오늘 처음 갔는데 하리가 엄청 에너지도 많고 막 밝고 적극적이어서 좀 잘할 줄 알았는데 어, 생각보다 그 경계랑 탐색 시간이 좀 걸리더라고요. 하리야, 잘 다닐 수 있지? 우리 지금 찡얼, 찡하리. 내일부터 이제 저 없이 혼자 들어가야 되는데 얼마나 울고 난리 날까.
내일 몇 시간 있어야 되는 거야?
하리 내일 한 시간 반. 오늘 어린이집 가는 사람? <laughs> 엄마랑 아빠랑 <laughs> 떨어져서 혼자 가는지도 모르고 하리는 웃고 있어요.
하리야, 오늘 선생님하고 놀까?
안녕.
짜잔! 엄마 아빠 다녀오세요.
빠이빠이!
화이팅!
화이팅!
좋은 하루 보내세요.
아빠도 화이팅!
좋은 하루 보내세요.
어, 안녕!
가자. 예, 다녀오세요.
엄마 한 시간 뒤에 올게!
네.
어, 생각보다 안 울고 하리동절하고 들어갔지? <laughs> 나는 뭔가 이산가족 상봉 이런 거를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선생님한테 호다닥 안겨가지고는.
다,
기루 기분이 어때?
다 저걸 겪어야 사람이 되는 거야.
하리의 첫 사회생활.
One hour later.
지금 하리가 많이 운다고 <laughs> 지금 소환 당했거든요. 오늘 엄마 없이 한 시간 있었는데 우리 애기가 <laughs> 계속 문을 손가락으로 가르치면서 엄청 울었대요. 하리야, 엄마 보고 싶었죠? 아이고 아이고 엄마. 아, 오빠 어떡해. 하리 지금 어린이집 적응하면서 지금 상처받았나 봐요. 더 엄마 껌딱지가 돼서 아빠한테도 안 가.
저 남이야 내가?
아.
응?
아니, 어린이집에서 모닝빵도 먹는데 이제 식빵이랑 그래서 연습 좀 시켜야겠어. 아니, 오늘 이유식을 백육십이나 먹었대요. 얘가 백육십 먹은 적이 없는데. 그래서 <gasps> 완전 기특하지 않아? 저희는 이제 친정 갈 거예요. 어린이집 적응기 제가 너무 도저히 스트레스 받아서 안 되겠어. 주말에 친정 가서 힐링을 하고 오려고. 아, 지금 어린이집 적응기 너무 힘들어서 급하게 친정 가요. 또, 또, 또 뭐야?
이건 뭐예요?
어.
종이에요?
너 이따 오빠 오면 너 이제 혼난다 이제.
어, 지금 완전, 완전 물 만난 고기인데?
아니 눈도 안 마주쳐?
아빠 해봐.
딴짓해.
아빠 오라 해봐. 아빠 눈 피해.
이모만 쳐다봐?
눈도 안 마주치냐고. 아니 오늘 어린이집 이후로 지금 이상해.
어, 많이, 많이 이상해졌어.
그래?
아주 그냥 예담이 오빠랑 짱아리 지도 다 하려고 미끄럼틀 <laughs> 올라가지도 못하면서. 아이고. 어, 찍어줄게. 하나, 둘, 셋. 오!
아, 웃기네.
야, 쉽지 않다.
예담아, 수다 옆에 가서 앉아봐.
오, 귀여워라. 자, 여기 보세요. 김치. 어, 빠이빠이.
아니야, 아니야.
어, 야, 귀를.
아, 괜찮아, 괜찮아.
오늘 사 일째 가는 날이에요. 오늘은 선생님이 아홉 시 반까지 등원해보자 하셔서 조금 더 일찍 일어나서 지금 씻고 옷을 입고, 원래는 저 씻지도 않고 등원했는데 오늘은 등원하고 바로 스케줄이 있어서 그래도 씻었습니다. <laughs> 생각보다 적응이 조금 어렵더라고요. 등원하고 하원할 때 엄청 울고,
자, 다녀오세요. 엄마 화이팅 한번 하고. 다시 재밌게 놀자.
어, 안녕. 안녕. 선생님 말씀으로는 이제 들어가서 엄청 잘 논대요. 근데 알림장에 이렇게 사진 올려주신 거 보니까 정말 잘 놀아 보이더라고요. 좀 소극적인데 그래도 잘 노는 것 같더라고요. 아홉 시 오 분. 딸내미가 깬 것 같은데? 빨리 먹고 하리 깨야지. 잘 잤어요? 우리 애기 새벽에 안 깨고 잘 잤어요? 딸내미 로션 바르고. <laughs> 이모도 줄 거예요? 아이고, 이모도 줄 거예요. 어, 아이고, 예뻐. 아이고. 야. 매일 밤마다 다음날 하리 어린이집 갈 거를 지금 싸고 있어요. 하리가 어린이집 가자마자 며칠 만에 코감기가 걸려서 지금 약도 이렇게 싸서 보냅니다. 어린이집 가면 진짜 많이 아픈다고 하는데 어, 이제 낮잠도 자고 올 수 있어서 혹시 몰라서 치발기랑 쪽쪽이도 넣었어요. 빨대컵, 물을 요즘 하리가 자주 마셔가지고 특히 아플 때는 물을 많이 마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빨대컵을 매일매일 바꿔줘야 돼요. 그래서 빨대컵도 지금 한 세 개 정도 샀어요. 애기 용품들이 비슷한 게 많아서 겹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이름표를 붙여서 보내는 게 좋대요.
또 이렇게 고리수건이 필수라고 하는데 어, 헷갈릴까봐 자수로 하리 이름을 새겼어요. 장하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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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하리. 그리고 턱받이에도 하리 이름을 자수로 새겨서 턱받이를 몇 개 더 주문을 했어요. 어린이집 빨리 적응하는 꿀팁. 이렇게 이름으로 도배를 해서 선생님들이 하리 이름을 빨리 외우실 수 있고 또 빨리 하리 이름을 불러주시면은 훨씬 더 어린이집 적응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엄마는 이렇게 <laughs> 열일 중입니다. 요 파우치도 자, 이름을 새겨서 준비했어요. 아, 내일은 요 미녀와 야수의 베일공주로 가봅시다. 장아리, 하리 턱받이 이렇게 놓고, 맞다, 이렇게 놓고 이거 분유 백이십 체크해서 여기를 이렇게 놓고, 자, 요렇게 이거랑 이렇게 이거랑. 삼월 중순에 눈이 웬 말이냐. 아니 뭐 한 것도 없는데 벌써 두 시야. 아, 하리 데리러 가기 두 시간 전. 식후 과일도 먹는 사치, 이 여유로움. 하리는 쌩쌩한 거 줘야 돼서 제가 물른 거 먹어요. <laughs> 하리야, 오늘 낮잠도 잘 자고 이유식도 잘 먹고 너무 예쁜데? 낮잠 성공! 뽀뽀. 어유 잘해! 하리야, 혼자서도 잘 먹네? 거의 다 먹었어? 다 먹었어. 아이고 잘했어. 하리 어린이집 등원 삼 주째인데요. 근데 지난주에 우리 하리가 어린이집에서 코감기가 약간 옮아온 것 같아요. 근데 오늘 하리가 울지 않고 등원했어요. 이렇게 선생님한테 갈 때 약간 음 하다가 엄마가 빠이빠이 하고 더 웃었더니 하리도 빠이빠이 하고 들어갔더라고요. 하리가 없는 지금 점심시간이 너무 오랜만이라서 뭘 해야 할지 모르겠어. 밀린 일들을 해보려고 합니다.
아유, 낯절어.
하신 서류를 출력 중입니다. 잠시만 기다려 주세요.
응. 아이고, 어휴, 마이 갓. 목 아파. 응, 응, 응. 하리가 어린이집 간 뒤로 이 주째 지금 감기가 안 낫고 있어요. 심지어 중이염까지 와서 항생제 먹이고 있어요. 항생제까지는 안 먹이고 싶었는데 어쩔 수 없나 봐요. 오, 윤기 차르르. 너무 큰데? 너무 커.
오호.
조금. 아, 옳지. 어때?
좋아할 것 같은데? 맛있는데?
어머, 어머나.
신세, 신세계를 맛봤지?
얘 고기 안 먹는데 생선은 좋아한가 봐. 어린이집을 이제 다닌 지 한 달이 넘었어요. 그러니까 근데 우리 하리가 벌써 완벽 적응을 하고 어린이집에 가는 걸 더 좋아하는 것 같아요. <laughs> 한 가지는 진짜로 감기나 이런 전염병들이 잘 옮아서 계속 아파요. 콧물을 지금 이 주째 달고 살아서 오늘도 또 병원에 가야 되는. 그래도 어떻겠어요. 그러면서 이제 면역력도 키우고 사회생활도 하고 점차 이제 우리 하리가 애기에서 어린이 이렇게 사회로 나가가는 거겠죠? 아, 어린이집을 고민하시는 우리 후배맘들, 저는 하리를 국공립 어린이집에 보냈어요. 왜 이런 말들이 있잖아요. 요즘에 대기가 너무 많아서 태어나자마자 어린이집을 그 대기? 예약을 걸어야 한다. 근데 맞아요. 정말 맞아요. 저는 다행히 일 순위여가지고 빨리 된 케이스거든요. 그게 어떻게 하냐면 어플이 있어요. 아이사랑이라는 어플이 있어요. 거기서 어린이집 입소 대기 신청을 하면 삼월이 애기들 입학 시즌이라서 한 십일월쯤 연락이 오는 것 같아요. 하리 사 개월 차에 이 집을 계약하고 이 집에서 가장 가까운 곳으로 세 군데 입소 대기를 신청했어요. 세 군데밖에 신청을 못해요. 제가 일 순위가 될 수 있었던 이유는 맞벌이 부부, 저도 워킹맘이기 때문에 맞벌이 부부였고, 그리고 이 우리 아파트 단지 내의 어린이집이기 때문에 이 아파트에 사는 분들을 일 순위로 해주시더라고요. 첫 번째로는 지금 하리가 다니는 아파트 내 국공립 어린이집을 대기를 걸었고, 두 번째는 이 아파트 내에 가정 어린이집을 대기를 걸었어요. 왜냐면 하리가 너무 어려서 영세반이라서 영세는 좀 놀이 활동보다 보육에 더 가깝더라고요. 그래서 가정 어린이집도 괜찮을 것 같아서 이 순위로 걸었고, 삼 순위는 그 요 주변에 가장 핫하다는 곳을 대기를 걸었어요. 근데 거기는 대기가 한 구십 명?
다들 가정 어린이집이냐 국공립이냐 이렇게 고민이 많으시는데 저는 아무래도 커리큘럼도 좀 짜여져 있고 나라에서 관리하는 국공립이 더 좋은 것 같아요. 아직 저도 뭐 한 달밖에 안 됐지만 어린이집 잘 적응해줘서 하리야 너무 고맙고 엄마에게 조금이나마 이 여유 시간을 줘서 너무 행복하다. <laughs> 아무튼 우리 육아맘들 오늘도 화이팅 하시고 어린이집 잘 적응해서 우리 자유를 찾길 바랍니다. 화이팅!